어렵지 않다.
저희 삼각함수까지예요?
삼각함수 아마 그래프 전? 보통 그 정도. 자, 이렇게 원이 있을 때, <clears throat> 자, 여기를 시초선이라고 하거든요. 시초선. 자, 여기서부터 항상 시작하는 거야, 시작. 그래서 뭐 30도다 라고 하면 이렇게 양의 방향으로 이렇게, 그지? 양의 방향으로 30도. 그지? 그래서 이거를 동경이라 그래. 동경. 동경. 여기를 동경 30도. P점을. 그래서 동경 OP가 나타내는 뭐 이 각을 일반각이라고 하거든. 일반각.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일반각이라는 건, 그러니까 여기 30도도 맞지만 이렇게 될 수도 있지. 한 바퀴 돌고 일로 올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러면은 30도 더하기 360도지. 두 바퀴 돌고 올 수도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N바퀴 돌았다는 거야. N바퀴. 360도 곱하기 N. N바퀴 돌고 알파만큼 간다. 이거보다 일반각. 일반각은 항상 이렇게 360도 곱하기 N 형태로 나타낸다. 그래서 이게 뭐다? 이쪽으로 가는 걸 이제 양의 방향이라고 하고 이쪽으로 가는 거. 예를 들어서 반대편으로 30도 오면 여기는 뭐다? 마이너스 30도야. 마이너스 30도. 마이너스 30도는 330도랑 같겠지. 뭐 그런 이야기다. 사분면의 각. 이거 알지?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알지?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이런 얘기가 있어. 이런 얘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2사분면의 각을 보면 2사분면은 이제 일반각으로 나타내면 여기가 90도지? 여기가 180도잖아. 그러니까 이 2사분면이라는 건 2사분면에 있는 각 세타라는 건 90도부터 180도까지지? 그지? 그런데 일반각은 어떻게 나타난다고 항상? 여기에 360도 곱하기 n이 들어가줘야 된다 이거지. 이해 되지, 그지? N바퀴 돌았다는 거잖아. 이게 2사분면을 나타내는 일반각이다. 3, 4분면이면 180도부터 270도까지고 4, 4분면은 270도부터 360도까지겠지. 그래서 여기 각 4분면을 나타내는 일반각이 써있지. 그냥 그런가 보다. 두 동경의 위치관계 별표. 두 동경의 위치관계를 다섯 가지가 나오는데 다섯 가지를 다 이해해야 된다. 이해를 해야 해. 그래서 한번 이해를 해보자. 두 동경이 일치할 조건. 뭐 너무 쉽지. 어떤 알파라는 게 여기 있는데 어떤 베타라는 게 한 바퀴 돌고서 이렇게 왔어. 같은 지점에 왔어. 동경이 일치해. 두 동경이 일치할 때는 하나에서 다른 걸 빼면 지금 한 바퀴 차이 나는 거지? 한 바퀴 차이 나지. 그지? 뭐 같으면 0도, 그지? 한 바퀴 차이 나면 360도, 두 바퀴 차이 나면 720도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쓰거든. 두 각을 뺐을 때 360도 곱하기 n, 한 바퀴, n바퀴 차이 나면 뭐다? 두 각의 동경이 같은 거다. 그 다음, 이번에는 얘가 베타가 얘랑은 아예 반대편에 가 있어. 자, 봐봐. 그럼 알파의 뜻은 여기서부터 얼만큼? 요만큼이지, 알파의 뜻은. 요만큼이야. 베타의 뜻은 여기서부터 이만큼이지, 이만큼, 베타의 뜻은. 그럼 얘는 베타랑 알파랑 무슨 관계가 있을까?
베타랑 알파랑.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몇 도 차이나? 베타가 이만큼이잖아. 알파 요만큼이고. 빼버리니까 딱 얼마 차이나? 180도 차이나지. 그지? 요만큼 차이 나잖아. 180도 차이가 나네. 180도 차이. 자, 그런데 이 베타가 한 바퀴 더 돌아서 올 수 있지, 이 자리에. 그게 뭐다? 이렇게 360도 곱하기 n. n바퀴 돌아서 올 수도 있다. 그지? 아, 그래서 뭐다? 동경이 일직선에 있고 방향이 반대면 180도 차이가 나네, 뺐을 때. 그 다음 X축의 대칭 조건. 알파가 여기 있는데 같은 값만큼 베타가 이제 이렇게 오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럼 알파는 얼만큼이야? 요만큼이지, 요만큼. 알파는 요만큼인데 베타는 이만큼이거든. 그러니까 얘는 두 개를 잘 보니까, 그지? <clears throat> 알파가 요것도 이게 알파, 이게 알파잖아, 그지? 같은 알파잖아. 아, 그러니까 얘는 더해버리면 되겠네, 그지? <clears throat> 알파랑 베타랑 더하면 몇 도가 돼? 360도 되지, 그지? 360도 되거든. 근데 360도에는 다 들어가. 보면 다 들어가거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이렇게 묶이지. 360도에 n 플러스 1이 되잖아. 근데 어차피 지금 이 n이라는 건 내가 뭐 정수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이 n 플러스 1도 그냥 새로운 정수 뜻하는 거거든. 아, 그래서 x축 대칭이 됐을 때는 두 개를 더했을 때 360도 곱하기 정수 형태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 <clears throat> 알파가 여기 베타인데 y축 대칭이 되는 거야. Y축 대칭. 그래서 얘는 알파가 요만큼인데 얘는 베타가 이만큼이거든. 이만큼이 베타야, 그치? 근데 이게 빼봤자 요만큼 차이 나잖아. 그치? 별 의미가 없단 말이야.
이게 또 뭐야? 여기가 알파면 여기도 알파겠지. 그러니까 알파랑 베타랑 더하면 얘는 어떻게 돼? 몇 도야? 180도가 돼버리잖아, 그지? 180도. 360도 얘는 다 들어간다. 이게 Y축 대칭이 되겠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Y equal X의 대칭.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야. 베타가 요만큼이야, 요만큼. 요만큼이 베타다. 요만큼이 알파거든. 요게 알파거든. 빼봤자 별 의미가 없고, 저기가 알파면 여기도 알파가 되겠지. Y equal X의 대칭이기 때문에, 그지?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져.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랑 요호랑 같거든. 그러면 중심각도 같다. 그래서 얘가 알파면 여기도 알파야. 그러니까 얘는 더하면 어떻게 되지? 몇 도? 90도가 되지, 90도. 360도에는 다 들어가는 거. 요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 다섯 가지. 자, 크기가 다음과 같은 각의 동경을 나타내는 일반각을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로 나타내라. 보자. 400도. 자, 이 400도라는 건 360도 더하기 40도지? 그지? 그러니까 뭐다? 각이 40도인 거지, 40도. 동경 40도야. 지금 마이너스 1000도야, 마이너스 1000. 음수는 좀 불편해서 이거를 보다 양수로 바꿔줘야 되거든, 양수로. 얘를 양수로 바꿀 건데, 양수로 바꾸려면 360도씩 더하면 돼. 360도. 좀 부족하지? 한 바퀴 더 돌면 720도. 아직도 더 부족하네. 한 바퀴 더 돌면 1080도. 이러면 세 바퀴 돈 거야. 저기다가 1080을 더 해주면은 얘는 뭐다? 80도가 되는 거지? 80도. 그래서 얘는 뭐 이제 360도 곱하기 마이너스 3 플러스 80도. 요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네. 그래서 동경이 뭐다? 80도다.
마이너스 1300도는 1080으로도 부족해서 한 바퀴 더. 그러니까 이제 여기다 4 곱하면 1440이거든. 여기다가 1440도를 더하면 140도가 되겠네요. 무슨 얘기냐면 마이너스 1300도는 360도에다가 마이너스 4를 곱한 다음에 140, 얘랑 같거든. <clears throat> 그래서 보다 140도가 동경이 되겠다. 그 다음 크기가 다음과 같은 각은 몇 사분면의 각인지 말하시오. 그래서 동경 찾으라는 거지, 동경. 자, 620도. 자, 360도보다 큰 거는 360도 빼면 돼. 여기서 360도 빼면 몇이지? 260도지? 260도. 아, 얘는 뭐다? 260도야. 얘의 동경은 260도다. 260도는 몇 사분면이지? 아, 3, 4분면이지, 3, 4분면. 얘는 3, 4분면이다. 마이너스 680도는 720도를 더하면 되겠지. 720도. 여기다가 720도 두 바퀴를 돌려주면 40도, 즉 1, 4분면이 되겠다. 1230도면 마이너스 1080도, 반대로 세 바퀴를 돌려야겠네. 그러면 150도가 되겠네. 150도. 그 다음 마이너스 1500도면 <clears throat> 뭐냐 이거. 다섯 바퀴 돌려야 돼? 1800도 해야겠다. 1800. 그러면 300도가 되겠다. 300도. 300도는 4, 4분면이지? 아, 그래서 1번? 그냥 80도. 360도 곱하기 0 더하기 80. 360도 곱하기 0. N값은 정수거든, 정수. 정수는 음수, 0, 양수 다 되는 거지. 시험에 안 나와, 이런 거. 그냥, 그지?
안 나온다. 안 나오는 건 아니고 뭐. 자, 보자. 알파의 값이 가장 작은 것. 알파 좀 뭐야? 동경이지, 동경. 동경이 가장 작은 것 찾아달라네. 자, 마이너스 500도는 720도 더해야지. 그러니까 동경이 몇이야? 220도야. 마이너스 300도는 360도 더하면 60도가 동경이고, 얘는 360도 하면 260도가 동경이고, 400도는 360도 빼야 되지. 40도가 되겠다. 700도 360 빼면 340도다. 그래서 알파의 값이 가장 작은 것은 4번 40도가 가장 작네. 자, 필수예제 2번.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별표 치고, 이거 아니면 아까 두 각의 관계 했던 거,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마이너스 베타 했던 거, 그 둘 중에 하나 또는 뭐 둘 다 시험에 나올 수 있거든. 자, 보자. <clears throat> 세타가 1사분면의 각이래. 여기가 1사분면의 각이잖아. 1사분면의 각은 0도부터 90도까지지. 근데 이걸 일반각으로 나타내면 0도 플러스 360n, 90도 플러스 360n, 요렇게 일반각으로 나타낼 수 있어, 세타를. 그런데 얘가 알고 싶은 건 뭐야? 3분의 세타지? 이걸 알고 싶은 거보다. 그래서 얘를 3으로 나누면 120도 n이지. 여기를 3으로 나누면 30도 더하기 120도 n 이렇게 되잖아. 자, 그래서 이 3분의 세타라는 걸 표시해 보면, 자, n이 0이면 0도부터 30도까지 되겠어? N이 0이면 0도부터 30도까지야. 0도부터 30도까지. 언제 이게? N이 0일 때. 자, n이 1이면 120부터 150까지 되겠어? N이 1이면 120, 150.
N이 1인 경우에는 저쪽이네, 그치? N이 2인 경우는 240부터 270도까지지. 240도부터 270도까지. N이 3인 경우. 자, N이 4인 경우는 480부터 510까지잖아. 여기지, 여기. 3인 경우는 0이고. 3이면 360부터 390도까지. 여기가 0도가 360이잖아. 얘 360 다음에 390도잖아. 같은 동경이지. 아, 그러니까 이제 n이 3부터는 3, 3, 4, 5, 6, 7, 8, 9, 10, 11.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거네, 같은 게. 반복되는 거다. 아, 그래서 이 3분의 세타라는 동경이 존재할 수 있는 4분면은 1, 2, 3, 4분면이 된다 이거지. 자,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있어. <clears throat> 세타가 1, 4분면에 가길 때 3분의 세타. 3분의 세타지? 3분의 세타면 얘를 3등분한다. 그림이 왜 이래, 이거? 너무 심각한데, 그림이? 3분의 세타. 3등분 했지? 이제 숫자를 쓰는 거야. 여기서부터 1, 2, 3, 4. 1, 2, 3, 4. 2, 3, 4. 숫자를 썼지? 자, 그럼 1, 4분면의 각이니까 1번만 읽어주면은 저거랑 똑같이 나오지? 이해돼? 3분의 세타니까 각 4분면을 1등분, 2등분, 아니, 그러니까 1등분, 2등분, 3등분 한다고, 3등분. 3등분해서 숫자를 어떻게? 1, 2, 3, 4, 1, 2, 3, 4 계속 쓰는 거야. 1, 4분면 각이니까 1, 4분면의 위치는 여기 나왔네. 1, 2, 3 답이다. 173번.
세타가 4, 4분면일 때 2분의 세타지? 각 4분면을 두 개로 쪼갰어. 1, 2, 3, 4, 1, 2, 3, 4지? 2, 4, 4분면이니까 여기랑 여기네, 그지? 2, 4분면하고 4, 4분면이 답이네. 174번. 자, 3세타가 2, 4분면이지? 3세타를 알파라고 치환하고 얘가 2, 4분면이라고 해볼게. 자, 지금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이지. 자, 세타는 3분의 알파지. 문제가 바뀌었네. 알파가 2, 4분면일 때 3분의 알파가 몇 4분면이냐 이거네. <clears throat> 3분의 알파 각 4분면을 3등분하고 숫자를 1, 2, 3, 4, 1, 2, 3, 4 썼어. 알파가 2, 4분면 2자만 동그라미 치면 되겠네. 그래서 답이 1, 2, 4, 4분면. <clears throat> 이게 빨리 푸는 방법이야. 이게 빨리 푸는 방법이다. 그 다음 필수예제 3번. 두 동경의 위치관계. 자, 세타와 5세타를 나타내는 두 동경이 일치한다 그랬지. 두 동경이 일치할 때는 두 동경이 일치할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지? 두 동경이 일치하면 어떻게 한다고? 뺀 게 뭐라고? 뺀 게 0도다 이거지, 그지? 360도 곱하기 n. 요건 항상 들어가는 거고 뺀 게 0도다. 두 동경이 일치할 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이 아니라 그 다음 뭐지? 일직선인데 반대편에 있을 때, 두 동경이 일직선인데 반대편에 있어. 그럼 어떻게 된다고?
뺀 게. 뺀 게. 뺀 게 뭐라고? 이렇게 돼, 이렇게, 그치? 알파, 베타. 뺀 게 180도야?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180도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3번. X축 대칭. X축 대칭일 때 뭐라고? 여기가 X축 대칭이지? X축 대칭일 때 뭐라고? 이 베타가 얼만큼이야? 여기서부터 이만큼이지? 이만큼이 베타야. 알파는 요만큼이 알파잖아. 요만큼이 알파. 요만큼도 알파야, 그지? 그래서 보라랑, 이쪽 보라랑 주황 베타를 더하면 몇 도? 360도, 그지? 아, 이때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360도 곱하기 n. Y축 대칭을 하면, Y축 대칭하면 이쪽이지? 여기가 베타일 경우는 더한 게 180도지. 요 알파가 요게 끼니까, 그치? 더한 게 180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Y equal X의 대칭이면, Y equal X의 대칭이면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90도지. 더해서 90도야. 여기 알파에다가 이만큼 베타. 여기가 알파. <clears throat> 그래서 더했을 때 90도가 된다. 자, 얘는 두 동경이 일치할 때니까 요 경우지? 빼서 0도야. 빼서 360도 곱하기 n. 아, 당연히 5세타에서 세타를 빼겠지.
즉 4세타가 360도 곱하기 n이네. 세타는 4로 나누면 90도 곱하기 n이지. 자, n이 0이면 0도, n이 1이면 90도, n이 2면 180도, n이 3이면 270도, n이 0도부터 360도까지니까 이렇게 가능한 세타 값은 90, 180, 270도 세 가지가 되겠네. 더해서 7세타가 이렇게 돼야 되지. 세타는 7분의 360도 곱하기 n 이거거든. 근데 이게 잘 보면 이게 몇 도냐면 52도 정도 돼. 그지? 52도 정도 되지. 52도. 대충. <clears throat> 요런 느낌이거든. 근데 지금 세타가 0부터 180도까지잖아. 그러니까 n이 1일 때 되겠지. 1. n이 1이면 7분의 360도, 그지? N이 2면 104도지. 104도쯤 되잖아. 그러니까 n이 2일 때 되지. 그 다음 n이 3이면 150도 좀 넘어가잖아. N이 4면 200도 넘어가니까, 그지? 요렇게 3개가 된다는 거 보이겠어? 그 다음 호도법. 호도법이 뭐